북한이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이틀 앞둔 사월 십육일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올 들어 열세 번째 무력시위입니다. 이번 도발의 배경, 그 이유를 들여다보자면 두 가지 의미를 담지하고 있을 겁니다. 일 차적으로는 한미훈련을 비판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윤석열 정부 출범 자체를 비방하자는 것이겠죠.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당선 후 외신과의 첫 인터뷰에서 북한을 주적으로 선포했습니다. 문재인이 행했던 북한, 중국, 러시아 이 전범연대에서 한미일 해양문명권으로 회귀하겠다라고 선언한 것인데요. 윤 당선인은 십사일 워싱턴 포스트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사드 배치에 대해서 중국이 한 경제적 보복은 한국과 국제사회가 볼 때 완전히 부당했다라면서 중국은 이런 부당한 행동이 중국에도 이익이 안 되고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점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중국 공산당 정권을 정조준했습니다. 아주 통쾌한 발언을 했더군요. 눈치 안 보고 이런 발언 시원시원하게 하는 것은 평가할 만합니다. 그는 또 한국이 중국에 대한 강한 정치적 입장을 가지기 위해 미국과의 군사동맹에 기대한다면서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와 핵실험을 유예한다는 모라토리엄을 파기하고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를 하면서 한국을 향한 핵 위협을 높였다며 북한은 주적이다라고 선언했습니다. 물론 북한의 위협에 과도하고 지나친 대응을 할 의도는 없다라는 말도 했습니다. 투트랙 접근법을 지적한 것인데요. 핵 문제와 관련해서 북한이 국제규범을 준수하고 무엇보다 돌이킬 수 없는 비핵화 조치를 취하고 핵사찰을 받아들인다면 북한에 대한 경제개발 지원 프로그램을 시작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상황과 관계없이 우리는 같은 민족이라며 언제라도 인도주의적 지원을 제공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물론 북한이 국제규범을 준수할 리가 없고 돌이킬 수 없는 비핵화 조치를 할 리도 없고 핵사찰을 받아들일 리도 없기 때문에 북한에 대한 지원은 북한을 유도하는 트랩, 함정 같은 발언이겠죠. 이러다 보니 북한은 물론 남한의 운동권 세력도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십육일 민중당 이석기 세력의 후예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민중당은 미군이 코리아 반도로 마음대로 헤집고 다닐 수 있도록 앞잡이 노릇을 해주는 이십일 세기 매국노 집단이 있다면서 뼛속까지 친미 친일 매국노인 윤석열을 청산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이 정당은 뭐 정당이라고 이름하기도 좀 그렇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세력은 윤석열은 미일남 삼각동맹 강화를 역설하면서 쿼드 정상회의에 옵서버 참석을 막무가내로 밀어붙이고 있다면서 윤석열은 우리의 손으로 반드시 청산해야 될 악폐 중의 악폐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적폐보다 한 단계 더 나간 걸 이들은 악폐라고 부르더군요. 그러면서 우리의 힘으로 만악의 근원인 미군을 철거하고 친미호전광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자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앞으로 윤석열 정부가 어떻게 나아갈지 우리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있기 때문에 우려가 되는 부분들, 또 기대가 되는 부분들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려되는 부분들 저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김진태 전 의원을 강원지사에서 컷오프한 것처럼 정통보수에 대한 인식이나 배려가 없다. 정통보수, 뭐 사람들을 챙기라는 것이 아니고요. 대한민국 정통성에 대한 인식, 이거 반드시 지켜내야 된다는 인식이 결핍돼 있다. 국민의힘 자체가 워낙 여론 추수정당이기 때문에 이런 행태가 점점 강화되고 있다는 부분은 우려스러운 영역입니다. 또 육 일 지방선거 광역기초의원 출마자를 대상으로 공직 후보자 기초자격 평가시험, 결국 부활절에 치렀죠. 시간을 아침으로 당겼습니다만은 여전히 부활절에서 연기하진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우려스러운 영역입니다. 물론 기대되는 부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하게 있습니다. 북한을 주적으로 선포하고 한미동맹을 강화하겠다, 즉 해양문명권으로 돌아가겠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 이런 부분들은 정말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겠다라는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북한에 대한 투트랙, 인도주의적 지원을 언급했습니다만은 그 조건으로 북한이 국제규범을 준수하고 돌이킬 수 없는 비핵화를 내걸었기 때문에 뭐 북한이 이럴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사실 공허한 얘기일 수 있고요. 북한 입장에서는 약 올리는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죠. 다만 한 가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발언에서 아쉬운 점은 북한 인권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없었죠. 국군 포로에 대한 언급도 없습니다. 이건 굉장히 가슴 속에서 나오는 부분들인데 아직까지는 그의 가슴 속에 북한의 해방과 구원에 대한 인식이 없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레스 왕처럼 북한의 이천오백만 동족들을 해방하고 구원할 수 있는 징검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도록 중보해야 될 사명이 기도자들에게 있습니다. 또 기대도 되고 우려가 되는 영역도 있죠. 한동훈 법무장관 지명입니다. 한동훈 법무장관 지명자가 좌우 가리지 않고 나쁜 놈을 잡겠다. 이 나쁜 놈을 잡겠다고 한 의지의 표명, 평가할 만합니다. 지금 나쁜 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헌법과 법률을 끝없이 위반해온 나쁜 놈들 반드시 잡아내서 법치가 세워질 수 있도록, 땅에 떨어져 버린 대한민국의 기강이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한동훈 법무장관 지명자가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다만 그에게 대한민국의 역사적 정통성, 이념적 정체성에 대한 인식이 있는지, 역사적인 인식이 있는지는 퀘스천입니다. 과거의 적폐청산을 주도해왔던 과거의 전력도 그렇고요. 그런 면에서 앞으로 한동훈 법무장관 지명자가 본인의 행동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임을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윤석열 정부는 일종의 과도정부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문재인 정부는 반정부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워낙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왔기 때문에 정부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않은 반정부적 세력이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윤석열 정부 앞으로 등장할 새 정부는 북한의 해방과 구원, 이 민족의 부르심, 그리고 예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선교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대한민국이 감당할 수 있도록 그 과도기적인 역할을 감당해야 될 정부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북한 정권의 해체와 주민들의 해방과 구원을 직접적으로 담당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이전에 엉망진창이 되어 있는, 내부적으로 엉망진창이 되어 있는 남한 내 북한과 결탁되어 있는 주사파 운동권 독재, 운동권 권력을 청산하는 역할을 해준다면 역사적 책무를 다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이들 입장에서는요, 다음번엔 언젠가는 진정으로 북한의 해방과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대통령이 등장할 수 있도록 경건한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는 자들, 기도로 세워진 대한민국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들, 동포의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우리는 당신들이 잊지도 않을 것이며 버리지도 않을 것이라고 선포하는 지도자가 대통령으로 세워지는 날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칠 절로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말씀을 믿습니다. 이 나라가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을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말씀으로 이 한반도 위에 역사해 주시어 모든 높은 산과 낮은 산이 평탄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 산산이 무너지게 하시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서울의 작은 티끌 같은 북한의 우상숭배진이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그와 연결되어 있는 주사파 권력들, 이 주사파 독재 세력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래 먼지처럼 무너지게 하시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언젠가는 이 나라의 지도자들로, 권력으로, 정부로 세워지는 날이 오게 하사 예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대한민국, 마지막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 민족 될 수 있도록 주님 길을 열어주옵소서. 저희들은 종일송야로 여호와께 기도하오니 하나님 말씀으로 한반도 위에 역사해 주시어 모든 멍에의 줄들, 어둠과 죽음의 착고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풀리게 하사 우상 숭배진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신으로 섬기는 주체 사상파를 한반도 남과 북에서 다 무너지게 하시고 그와 연결되어 있는 기회주의 세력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래 낮아지게 하시어 경건한 자들, 이 땅에서 끊어져가는 경건한 자들이 하나님 대한민국 이끌고 가는 날이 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